지각이다. 얘들아, 안녕.
뭐야, 이거 내 거야.
야, 선생님 오신다!
조용. 여러분, 오늘부터 4학년이네요. 새로운 마음으로 더 열심히 해야 해요.
네.
짝부터 정하도록 할게요. 모두 뒤쪽으로 가서 기다리세요.
쟤 좀 봐.
좀 봐.
쟤 누구지? 외국인인가? 쟤랑만 앉지 말았으면 좋겠다.
외국인. 쟤 나랑 작년에 같은 반이었는데 신경 안 써도 돼.
자, 12번, 30번, 루비나랑 진이.
아, 쟤랑 짝꿍이네. 아, 나 루비나랑 짝하기 싫은데.
진이야, 잠시 선생님 좀 볼까?
네? 아, 네, 네.
진이야, 네 짝 루비나 말이야. 파키스탄에서 온 외국인인 건 알고 있지?
네.
진이가 루비나랑 같은 동네던데 루비나 외롭지 않게 잘 챙겨줬으면 좋겠어.
네, 선생님.
아, 걱정이네. 서로 잘 지내야 할 텐데.
진이야, 이거.
이게 뭐야? 아,
사탕.
그래, 잘 먹을게. 가방에 넣었다 버려야겠다. 그날 후로 그 애는 매일같이 나에게 사탕을 주었고, 그때마다 난 사탕을 받아 가방에 넣어두었다가 버리곤 하였다. 그러던 어느 날,
진이야, 루비나 왜 안 나왔는지 아니?
네? 모르겠어요.
진이가 루비나 집 근처에 사니까 방과 후에 잠깐 들려서 왜 안 나왔는지 알아봐 주겠니?
네. 으, 짜증나.
누구세요?
어? 안녕하세요. 루비나 친구인데요. 루비나가 학교에 안 와서요.
아, 네가 진이구나. 루비나에게 얘기 많이 들어서 알고 있단다. 어서 들어오렴.
아, 네.
아,
많이 아파 보이네.
참, 귀한 손님이 왔으니까 선물을 줄게. 아니, 이 많은 걸 언제 다 먹었지? 딱 하나 남았네. 자, 귀한 손님이 오실 때 하나씩 드리는 거야. 파키스탄 전통 사탕인데 얼마 전 파키스탄에 다녀오면서 가져온 거란다.
어?
이건 루비나가 매일 나한테 주던 그 사탕?
여태껏 루비나가 준 사탕을 모두 버렸기 때문에 먹어본 적이 없었지.
와, 참 맛있다. 오, 이런 귀하고 맛있는 사탕을 나에게 준 건데 난 매일 버렸다니. <laughs>
진이야, 어제 루비나 집은 다녀왔니?
네, 루비나가 많이 아파서 못 나온 거예요.
선생님도 루비나 어머니와 통화해서 소식 들었단다.
선생님, 저 고백할 것이 있어요. 저 솔직히 말해서 선생님 부탁 때문에 선생님이 보고 계실 때만 루비나한테 잘해주는 척 했어요.
저런, 그랬었니?
근데 어제 루비나네 집에 가서...
진이는 루비나가 그동안 자신에게 주었던 사탕에 대한 이야기와 루비나 어머니가 외국인이라 처음엔 무서웠으나 만나보니 가까운 이웃집 아주머니와 다를 것이 없었다고 말하며 울먹였다. 많이 반성하고 있었다.
얘들아, 루비나가 많이 아파. 그동안 너희들이 잘 대해주지도 않았잖아. 나도 역시 그랬고. <laughs> 우리 다 같이 병문안 가자.
다 나으면 나오겠지. 무슨 병문안이야.
너희들이 혼자 외국에 나가서 외국인 아이들이 무시하고 그러면 얼마나 속상하겠니. 루비나도 똑같아. 우리는 루비나를 외국인이라고 생각하지만 루비나 입장에서 보면 우리 역시 외국인인 거야. 그래, 진이
그래,
그래, 진이 말이
말이
진이 말이 맞아.
맞아.
맞아. 오늘 수업 끝나고 루비나네 집에 선생님하고 같이 병문안 갈 사람. 나도, 나도.
나도, 나도.
<laughs> 그래.
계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루비나 담임 선생님입니다. 아이들과 루비나 병문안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친구들도 왔구나. 다들 어서 들어오세요.
아, 선생님. 진이야. 너희들도 왔구나.
루비나, 몸은 괜찮아진 거야?
응, 약 먹고 많이 좋아졌어.
아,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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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이것 좀 드셔보세요.
이건 뭐예요?
난이라고 하는데 조금씩 뜯어서 먹어도 되고 카레에 찍어서 먹어도 돼요. 파키스탄은 인도와 붙어 있어서 식습관이 비슷해요.
너희들도 많이 먹거라.
응? 우와, 맛있다.
어디? 나도. 맛있다. 갓 구운 과자 같아. <laughs>
아, 환상인데?
오늘 루비나 병문안 와서 아이들이 맛있는 것도 먹고 새로운 걸 많이 알고 가네요. <laughs> 외국인은 우리의 이웃입니다. 피부색과 말이 다른 것은 그들과 우리의 차이일 뿐 차별을 받을 이유가 아니랍니다. 편견을 버려보세요. 그들의 맑은 눈동자를 볼 수 있을 거예요.